아우 차 움직일 때 못 움직이기 전에
또 가지고 나 뒤로 갈게. 김밥 먼저. 저기 선물구렁이에 있는 알사탕 있죠, 사탕. 사탕은 수녀님이 기증하신 거고요. 백설기는 사제관에서 나온 쌀로 만든 따끈한 떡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그러시고 차가 어느 정도 고속도로 진입하면 묵주기도 하겠습니다.
네.
오늘 환희의 신부 묵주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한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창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네, 오늘 저희는 연중제 34주간 또 연중주일의 마지막 날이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구역장님, 반장님들 함께 1박 2일로 갑곶성지에 와서 미사를 봉헌합니다. 피정을 하면서 미사를 봉헌합니다. 이 피정이 하느님 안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좀 쉴 수 있는 소중한 기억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은총을 청하면서 이 미사 함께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나 다니엘은 정신이 산란해졌다. 머릿속에 떠오른 그 한시들이 나를 놀라게 하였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날은 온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또 새로운 장소에 와서 미사를 드리니 마음도 새로워지죠? 네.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바람도 쐬고 또 <laughs> 그리고 또 낯선 곳에 한번 와서 이렇게 지내는 것도 좋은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 수녀님께서 뭐 오래전부터 열심히 준비하셔서 아마 저녁 때는 좋은 오후 시간부터는 좋은 피정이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피정, 우리 많이 피정 얘기 들어왔지만은 피정의 원래 의미도 잘 아시죠? 피할 피에다가 고요한 정자를 써서 조용한 곳으로 피하여서 일상을 벗어나서 하느님과의 시간, 하느님과 나와의 시간을 이렇게 보내는 것. 그래요. <clears throat> 시간이 짧은 피정이기 때문에 아쉬운 것도 있겠지만은 또 1박 2일이라는 시간이 또 소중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한 1박 2일의 시간이 되면서 이 2년을 보낸 거죠. 교회력으로는 <laughs> 재림의 마지막 날과 다해의 마지막 날과 가해의 첫날이 모이는 이날 주님께 내 자신을 봉헌하고 또 새로운 도화지로서 또 한 해를 잘 그려나갈 수 있는 그런 피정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일어나셔서 그냥 자기 이름을 각자 부르면서 한 바퀴 쭉 돌면서 자기 자신의 이름 부르면서 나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돌아가면 좋겠습니다.
임월주 세실리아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임영수 클라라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선아 안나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황은자 클라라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박성현 카타리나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짐 다 풀으셨어요? 네. 네. 그럼 다 들어오신 건가요? 아직 5분 남아서. 그러면 다 오신 것 같은데 주님의 기도로 시작 기도로 하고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제가 이제 그 아브라함부터 한번 이렇게 쭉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좀 나눔을 하고, 그 다음에 성경 공부 나눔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나눔이니까 편안하게 가지시고, 어떤 분이 수녀님이 그 성경 물어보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laughs> 걱정을 하시는데 안 물어봐요. 그러니까 <laughs> 안 물어볼 테니까 걱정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그냥 알고 있는 거, 내가 알고 있는 이 네 사람에 대해서 그냥 나눔하시면 돼요. 아브라함은 이게 지금 제가 누구한테 지금 이걸 해라 했더니 뿅뿅 이걸로 시스템을 해놔가지고 이거 넘어갈 때마다 정신 차리라고 뿅뿅 소리가 나요. 그리고 여기서 나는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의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그렇죠. 여기 써있나? <laughs> 대답을 잘하신다. 정답을 써놨군요, 제가. 75세였어요. 여러분들 75세 이상 손 들어보세요, 지금. 75세 이상. 지금 여러분들 보고 집 떠나서 타지방으로 가라고 갈 수 있어요? 못 가죠? 못 가요. 근데 75세 되셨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너 고향 집 살고 있는 거 다 떠나서 내가 가라는 곳으로 가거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유, 못 다닙니다. 나는 내가 살고 있는 이 고향, 부모, 형제, 내가 이 살고 있는 땅을 도저히 못 떠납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즉시 예, 떠나겠습니다.
모세가 태어날 때는 굉장히 시대가 불우했어요. 그 시대가. 그래서 탈출기 1장 8절에 보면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이집트에 군림하게 되었다. 신발을 거룩한 성경을 잘 읽으셔서 <laughs> 거룩한 땅에 신발을 벗으라 그러죠. 그 다음에 소명을 주시죠. 무슨 소명을 주셔요? 그렇죠. 너 다시 에집트로 가거라. 거기 가서 노예살이하는 너의 민족을 데리고 나오너라. 이렇게 해요. 제가 아까 그 말씀 카드 드렸죠? 거기에 보면은 뒤에 보면은 동그라미 색깔이 있어요. 색깔이 있는데, 예, 그룹별로 앉는데 이제 빨, 주, 저 뒤에는 노랑, 저 뒤에는 초록, 연두색, 이 가운데는 파랑. 그렇게 앉으셔가지고 지금 이 네 분의 성인이 아브라함, 모세, 베드로, 바오로 인데, 제가 이제 이거를 그 자리에 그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자리에 놓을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알고 있는 이분들의 기질, 성격, 인품에 대해서 이렇게 나눠주시면 돼요. 뭐 성격이라든가 이런 거. 성경 공부하는 거 아니고 그냥 내가 알고 있는, 뭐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게 베드로잖아요. 아까 제가 베드로 뭐 여기 읽어보라 그랬잖아요. 네, 화장실 다녀오시고 또 물도 마시고 오셔갖고 놓을 테니까 일단 하시면
우리는 아론이 붙어야지만 얘기를 하세요. 아니야. 딴 사람 더 젊은 사람들이 해야지. 아니야, 우리는 앞으로 할 기회도 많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
네, 저희는 아브라함 시조를 첫 번째는 하느님 말씀에 순명하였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이시고 신앙이 두터웠다. 아들을 제물로 바칠 만큼 신앙이 두터웠다고 하셨고요. 좀 줏대가 없다고 <laughs> 하는 그런 말도 나왔고, 자녀복이 없다. 신뢰가 컸다. 비겁하다. 두려움이 컸다. 자기 주장이 없다. 끈기가 있었고 중재 기도의 달인이셨고 나의 욕심보다는 먼저 배려했다. 용기가 있다. 용맹하셨고, 그리고 175세에 세상을 떠났으며 그의 묘는 헤브론의 막펠라 동굴에 있습니다. 라고 다짐했습니다.
훌륭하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 조는 모세조 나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주민여러분입니다.
대의견이십니다.
저희는 주황색 동그라미고 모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모세는 이스라엘을 이끄는 해방자이시며 중보자이시고 억압받는 자의 아픔을 공감하면서 파라오의 학대 속에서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파라오에게서 백성을 구하시고 해방시키며 백성의 원망과 불평 속에서도 인내한 지도자이시고 믿음과 숙명의 모범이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지도자이시고 해방과 자유의 상징이십니다. 이상입니다.
훌륭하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 조가 뭐였죠? 베드로조 나오세요.
베드로조입니다. 베드로는 많은 고기를 잡은 그물을 떨쳐버린 베드로. 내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믿음이 와 닿았고요. 정직 열쇠를 받은, 천국 열쇠를 받은 최고의 제자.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베드로 성인은 모든 걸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간 단호함, 굳건한 믿음. 따르라 하신 예수님 말씀을 받은 굳게 믿게 하신 말씀, 예수님이십니까? 나다 하신 장면에 발을 내디딘 베드로의 용기. 이거는 이제 두 분이 하셨고요. 배반 안 한다던 베드로, 닭이 울고 다시 생각한 베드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린 베드로, 첫 사도 베드로 최고이십니다.
훌륭하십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
저희는 좀 간단 명료해요. 저기 베드로 성인의 성격은 솔직함, 충동적, 정열적인 성격, 장점으로는 결단력이, 행동력이 있고 약점으로는 충동적이고 성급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처음 만난 곳은 갈릴래아 호수가에서 예수님께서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약속하시자 바로 따라 나섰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베드로는 열정적이지만 약점도 지닌 매우 인간적인 인물로 회개와 사랑을 통해 교회의 반석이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상입니다.
훌륭하십니다. 다음.
예, 저희 바오로는요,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는 선교 사도라고 말씀하셨고요. 부르심 후 완전한 회심하셨다고 말씀하셨고요. 하느님이 바오로를 도구로 써주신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하느님을 전한다는 반율법주의자라고 말씀하셨듯이 세례의 중요성을 강조하셨고요. 하나가 된 우리를 우리라고 표현하셨던 것처럼 세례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그리스도이시다.
그리고 천막을 치는 일을 하면서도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스스로 벌어서 정교를 하셨던 그런 바울의 사상을 선교 활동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숭고한 정교 사상을 본받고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하느님께 가야 한다는 것을 저희는 모두 깨달았습니다.
네, 훌륭하게 잘 나눠주셨습니다. 그러면 나눔 여기까지 하고요. 화장실을 갔다가 6시에 식사 시간이거든요. 식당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 네, 식사 끝나고 여기로 와서 이제 작업을 제가 이거 오늘의 하이라이트 <laughs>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식사하시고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네, 바로 화장실 다니셔서 식당으로 가시면 됩니다.